자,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 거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여러분 있죠? 자, 경기전 이렇게 한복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요. 와, 특별한 경우가 있죠. 자, 여기는 관광의 도시 전주 한옥마을의 고장에 와 있습니다. 아, 떡갈비로 유명한 교동갑도 있고요. 잘 보세요. 자, 이 방송이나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 줄 서 있는 거 보시겠어요? 어, 임실 치즈 옷장 치즈 닭꼬치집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서 있네요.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일요일인데요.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먹거리를 위해서 어린아이들도 기다리고요. 사가지고 오네요. 자, 전보 치즈 막걸리를 보고 계시죠. 이렇게 맛있는 걸 중심으로 해서 있겠고요. 잠깐만요. 한옥문도 이렇게 계십니다. 한옥문 줄을 잔뜩 서 있는데, 아, 기어나기까지 있네요. 자, 예쁜 한복을 입은 거리도 있죠. 여기가 아, 젊은 청소년들과 많은 이 관광의 거리라고 할 수 있는데, 아, 보세요. 아, 이 옷이 뭐죠? 예쁘게 꿀타래를 먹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뭐가 있었어요. 삼천구백 원짜리인가 뭐 있었는데 없어진 것 같으네요. 마마 육전, 육전을 만드는 집 원조 이 호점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줄 서 있죠. 드시려고 하는 집. 자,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인데요. 이런 것들도 있네요. 어르신들도 여기서 빌려서 입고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네, 저는 이곳 전주 한옥마을에 아, 여러분들, 우리 고려대학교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그리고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들에서 직접 현장 촬영 왔습니다. 어, 이렇게 한복을 입고요. 이곳이죠. 왜 이곳이 전주의 한옥마을 거리가 된지 외국인과 한국인의 모습이네요. 자, 맛있는 곳이라면 젊은이들이 서 있습니다.
음, 이곳저곳에 다니고 있네요. 자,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 거리에 아, 젊은 청춘들과 청소년들, 가족 단위 어린아이들도 있는데요. 자, 보세요. 자, 전동카를 타고 움직이는 모습들도 보입니다. 이렇게 아, 신한국방인데, 자, 아주 오래됐다는 풍년제과의 모습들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예, 예. 전동 오토바이도 있고요. 자, 육장 가보겠습니다. 아, 네네. 포토 시즌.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있는데 이곳에 전주에는 특별한 한옥마을이 있죠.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전주 한옥마을을 보고 계십니다. 아, 아, 네. 자, 이리 오너라. 이런 것들도 피어 있고요. 목련이 아주 활짝 펴 있네요. 아, 이런 곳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고요. 자, 다음 저쪽 코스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보시겠어요? 저리. 아, 어디를 가실래요 하고요? 임실 치즈도 드실 수가 있고 칼라 스튜디오도 있고 이런 뒷골목도 있어서 아, 여러 곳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영상을 보게 될 우리 고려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 관광과 축제개발 콘텐츠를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 여러분, 어, 저는 이곳 전주 한옥마을 거리에 어, 정말 어떻게 하면 관광의 도시를 만들 수 있을까, 외국인 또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을까라는 방법을 가지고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 아, 예. 아, 간혹 차도 보이는데요. 거리에는 외부 각 지역에서 찾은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음, 자, 어쨌든 오늘 이곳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 거리입니다. 다음에 뵐게요.